오늘은 누가복음 십구 장에 있는 삭개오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상한 마음 회복하려면, 이런 제목입니다. 상한 마음은 영어로 브로큰 하트라고 하지요. 마음이 망가진 겁니다. 마음이 상했다라는 거예요. 음식이 상하면 여러분 쓰레기통에 버려야 됩니다. 아, 마음이 상하면 마음도 쓰레기통에 버릴 수 있습니까? 그렇지 못하죠. 마음이 상하면 어, 음식을 버리듯 쉽게 처리할 수 있는 게 아닌 게 우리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을 잘 믿고 신앙생활 잘 하는 사람 마음 안 상할까요? 목사님도 장로님도 우리 권사님도 집사님도 마음 많이 상할 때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이 마음 상함에 항상 노출되어 있습니다. 상하지 않는 음식이 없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도 늘 깨어지기 쉽다, 이 말인 거죠. 그렇다면 언제 또 왜 마음이 상하게 될까? 여러 가지 이유와 설명이 가능하겠지만 오늘 저는 말씀을 통해서 근본적으로 인간의 마음이 상하는 원인은 인간의 죄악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은 마치 음식 안에 바이러스나 균 같은 것이 들어와 그것이 퍼져서 모든 음식이 상해서 버려야 하는 것처럼 누군가 나에게 나쁜 말, 험한 말 하면 사람은 누구나 다 스크래치를 당하게 되죠. 상처가 납니다. 그것이 곪고 또 퍼지게 되면 점점 마음이 찢어지고 브로큰해지는 것이죠. 나에게 악을 행한 자 때문에 내 마음이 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나 스스로 죄악에 넘어지게 되면, 죄악에 물들게 되면 내 마음이 상하게 됩니다. 인간의 죄악으로 서로에게 마음의 상처를 입히기도 하고 내 죄 때문에 나 스스로 마음이 무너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인류 최초의 마음 상함 어디에서 일어났을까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에덴 동산에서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보시기 좋았더라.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기뻐하셨습니다. 아담도 기뻤습니다. 매일 나가서 맛있는 것을 먹고 또 마음껏 쉬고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이 아름다운 동산에서 너무 행복하게 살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선물을 주셨죠. 하와라는 여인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아담이 하와를 만난 다음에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고 좋았던지 하와를 향해서 이 여인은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로다. 너는 나고 나는 너고 우리는 하나야. 너무너무 둘이 사랑하고 행복했어요.
근데 언제 아담과 하와의 마음에 브로큰 마음, 상한 마음이 들었습니까? 죄가 들어오기 시작했을 때, 뱀이 선악과를 하와를 통해 아담과 하와가 먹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찾습니다. 아담아, 아담아, 어디 있느냐? 그때 아담이 대답하죠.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어찌하여 숨었느냐? 하나님, 당신이 만든 저 여자 때문에 제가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여러분, 옆에 있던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하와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아담과 하와의 마음 상함이 하와와 아담의 범죄함으로 시작했다라는 사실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에게 축복으로 주신 하나님을 원망하지요. 그리고 그 여인 여자를 원망. 이 말을 듣던 여인 하와도 이제는 아담이 절대로 기대가 되거나 희망이 있는 남자요 남편이 아니라 저 한 남자 중에 한 놈으로 추락하고 마는 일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악이 어떻게 서로의 마음을 깨뜨리고 상처를 입히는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것은 인간 스스로의 죄악 때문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에 보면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하고 나자, 나단 선지자에게 책망을 듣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탄원하는 기도의 내용이 시편 오십일 편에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 깨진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다윗을 보는 것이죠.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나의 죄 때문에 마음이 상한 거예요. 시편 오십일 편 삼 절 말씀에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 죄 때문에 내 마음이 상했다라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오십일 편 십칠 절에 유명한 구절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여기서 상한 심령이 브로큰 하트. 왜 상했습니까? 다윗 스스로 자신의 죄 때문에 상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상함은 다른 사람의 죄악, 또 한 가지는 바로 나의 죄 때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인식하고 있어야 됩니다. 저 사람만 때문에, 저 남자 때문에, 저 여자 때문에 뿐만 아니라 내 죄 때문에, 내 연약함 때문에 내 마음도 다른 사람 마음도 상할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인간은 본능적으로 죄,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하면 하나님과 점점 분리되는 것을 스스로가 느끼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자석이 같은 극끼리는 서로 밀어내고 붙을 수 없는 것과 같아요. 물과 기름이 섞이지 않듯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인간은 하나님이 밀어내지 않으셔도 밀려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악은 서로서로 또 스스로의 마음을 상처를 입히고 또 입히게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오늘 말씀을 들어가야 돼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 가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상한 마음은 그대로 두면 안 됩니다. 상한 마음은 처리해야 된다라는 것이, 방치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상한 음식이 냉장고 안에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냄새, 내, 상한 음식이 냄비에 그대로 있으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반나절만 들어, 지나도 이 더운 여름에는 상한 음식 냄새 때문에 온 집안이 좋지 않지요. 우리 상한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음식처럼 바로 봉지에 싸서 버릴 수 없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상해도, 마음이 깨져도, 마음에 스크래치를 입어도 그냥 참습니다. 묵힙니다. 그냥 쌓아놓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가면 언젠간 잊혀지겠지 그대로 놔두게 돼요. 해결되지 않는 상한 마음은 반드시 언젠가는 문제를 일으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내 마음의 상함을 그대로 방치하지 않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하는 것이에요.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에 보면 삭개오도 상한 마음의 소유자였어요. 하지만 그는 그의 상한 마음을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께로 가져가는 삭개오, 주님을 만나러 가는 삭개오를 우리는 보게 돼요. 아니, 삭개오가 마음이 상한 것을 어떻게 합니까? 성경에 나오지 않는데요. 근데 여러분 말씀 이 절을 보시면 그것을 우리가 가늠해 볼 수 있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절에 보면 삭개오의 직업이 뭐라고 나옵니까? 세리장이라고 나와요. 아주 부유한 자라고 칭합니다. 여러분, 당시 세리라는 직업은 로마의 지배를 받던 유대인들에게는 아주 파렴치한 직업을 가진 부류로 인식이 되어 있었어요. 로마의 권력 아래서 같은 동족의 유대인들의 피를 세금으로 빨아먹는 자가 바로 세리였습니다. 로마에게는 돈을 갖다 바치면서 같은 동족에게는 고열을 짜내는 자들이 바로 세리였어요. 유대인 사람들은 이 세리를 동족의 반역자로 여기고 상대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세리의 장, 세리의 대장인 삭개오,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았을까요? 아니에요.
나중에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났을 때 수군거리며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이 저 죄인과 함께 앉는도다라고 수군거리지 않습니까? 이 키가 작은 삭개오, 사람들을 좋아하지도 않고 사람들에게 서로 상처만 주고 상처만 받았던 이 삭개오의 마음, 사람들은 그가 지나갈 때마다 뒤에서 수군거렸고 손가락질했을 것입니다. 삭개오는 자신의 죄로 인해 또 다른 사람의 미움으로 인해 그 마음에 브로큰 하트를 가졌다라는 것이, 겉으로는 당당해 보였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온통 찢어지고 깨져요. 사람 앞에 나가는 것이 두려워 세리장 삭개오였어요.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면 삭개오가 이제는 자신의 그 상한 마음을 그대로 두지 않기로 결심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삭개오는 마음 먹었습니다. 상한 마음을 덮어두지 않기로 말이지요. 그리고 어느 날 그에게 기회가 생겼어요. 예수님이 자신의 마을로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고 그를 보러 달려간 것입니다. 키가 보-, 작아서 예수님이 보이지 않자 돌무화과 나무로 뛰어올라가 예수 앞에 나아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상한 마음을 그대로 두지 않으려면 반드시 주께로 가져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 놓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아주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내 마음에 상처를 준 사람, 아니면 나의 죄 때문에 상한 나의 마음이 있다면 그것을 묵혀두고 내버려 두지 마시고 주님께로 끌어올려 가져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상한 마음을 가지면 그래도 치료하고자 전문가를 찾아갑니다. 상담사도 찾아가지요. 정신과 의사도 찾아갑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쏟아놓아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힘을 얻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원인까지 해결되는 것은 아니지요. 상담사들도 상한 마음을 쏟아놓을 때 받아주는 그릇은 될 수 있어도 그 그릇 안에 든 상처는 과연 어디로 가야 하는 것입니까? 그래서 상담사나 정신과 의사 또 목회자 같은 저 같은 사람도 정신건강이 위태롭다고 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궁극적 마음의 상함은 오직 하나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다라는 사실. 왜냐하면 상한 마음의 궁극적인 원인이 인간의 죄악 때문이기 때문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삭개오는 자신의 상한 마음을 갖고 예수님 앞으로 달려나갔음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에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내 죄 사함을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상한 마음 주님께로 가져나가 쏟아놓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그렇다면 왜, 왜 예수님께 나아가야 합니까? 왜 예수님, 왜 이 삭개오가 예수님께 나아가 그의 상한 마음을 쏟아놓았습니까? 여러분, 왜 예수님께 쏟아놓아야 할까요? 왜냐하면 예수님이야말로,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의 상한 마음을 고치실 유일한 실질적인 치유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왜 예수님이 치유자입니까? 예수님이야말로 이 세상의 그 누구보다도 가장 상처받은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죽음을 앞두고 하나님 앞에, 아버지 앞에 세 번이나 기도하며 청하지 않았습니까? 그 죽음이, 그 죽음의 잔이 지나갈 수만 있으면 지나가기를 아버지 앞에 간구했을 때 하나님 아버지는 그 아들 예수의 청을 세 번이나 거절하셨어요. 침묵하셨습니다. 심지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돌아가는 아들을 아버지가 내려다보시고 아무 말씀도 하지 아니하시며 죽음으로 마치 내몬 듯한 모습을 우리는 보며, 이 세상에 어느 부모가, 어느 아버지가 그 자식을 이렇게 처참한 아픔으로 몰고 갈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살이 찢기고 못이 박히고 어쩌면 육신의 죽음의 고통보다도 아버지에게 거절받았다는 이 브로큰 하트만큼 예수님의 그 마음을 힘들게 한 것이 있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처의 깊이를 가장 많이 겪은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의 상처도 더 잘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한 번도 시련을 겪어보지 못한 사람이 시련을 겪고 있는 사람의 상처를 이해하고 보듬어 줄 수 있겠습니까? 한 번도 애인에게 걷어차 보인 적이 없는, 배신당해 보지 못한 사람이 어찌 연애 상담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까? 산전수전 다 겪은 사람은 자신이 경험한 고통 속에서 비슷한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을 위로할 수가, 마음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를 낳아본 엄마이기 때문에 딸이 자식을 낳을 때 그 고통스러운 경험을 이해하고 위로할 수 있는 것이, 아버지도 마음이 아프고 안쓰럽겠지만 어머니만 하겠습니까?
그래서 친정엄마는 딸이 자식을 많이 낳는 것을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싫어합니다. 손주가 싫어서가 아닙니다. 그런데 철없는 남편은 둘도 낳고 셋도 낳고 다섯도 낳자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상처와 아픔으로 죽음으로 나아간 사람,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도 아닌 아버지에게 버림받은 모습으로 씻을 수 없는 상처로 십자가에서 외로이 죽으신 예수님은 인류 최초의 모든 인간의 죄악으로 상처 입은 우리 예수님이기 때문에 모든 인간의 상한 마음까지도 잘 아시고 치료하실 수 있는 유일한 우리의 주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러 나무에 올라온 삭개오를 예수님은 쳐다보시고 이렇게 부르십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여러분, 그냥 삭개오가 아닙니다. 살아오면서 자신의 이름을 이렇게 다정하고 사랑스럽게 불러준 사람이 없었을 텐데 예수님, 자기를 가장 사랑했을 부모님조차도 이렇게 나를 불러주지 못했을 이 삭개오를 예수님은 부드러운 음성으로 부르신, 삭개오야. 자신의 이름을 불러준 그 음성만으로도 삭개오의 그 상한 마음은 치유의 바람이 불기 시작. 더군다나 내가 오늘 내 집에 유하여야겠다라는 이 말씀이 삭개오의 그 상처난 마음을 치료하고 회복하고 다시 세우는 능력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삭개오의 집에 온 예수님을 뒤에서 수군거리며 예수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혀를 찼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상처가 회복된 삭개오에게 기적이 일어나게 되지요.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주고 누구의 것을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보상하겠습니다. 삭개오의 집에 구원이 임했어요. 예수님이 구원의 선포를 하시자 그 구원은 삭개오 개인만의 구원이 아니라 그 가정에 머물고 있는 모든 가족들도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 놀라운 축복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 나와 예수님으로 인하여 치유받은 내 마음의 상처는 나만 구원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온 가족을, 우리의 자녀를, 우리의 부부를, 우리의 모든 관계된 사람들에게도 구원이 일어나는 축복이 임하는 것을 깨닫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음 가운데 가지고 있는 크고 작은 상한 마음 그대로 두지 마시길 바라요. 방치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로 가져와 하나님께 쏟아넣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상처 입은 치유자 우리 예수님께 나와 주님 앞에 기도하며 맡겨드릴 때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르실 것입니다. 삭개오와 같이 아무개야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내가 너의 상처난 마음에 함께하겠다. 내가 너의 마음에 유하겠다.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들어오시고 내 상한 마음이 봉합되고 회복되고 치료되는 순간 나도 내 가정도 내가 함께하는 모든 사람도 분노에서 미움에서 용서와 사랑이 넘치는 모든 죄에서 깨끗게 되는 은혜의 축복의 강이 우리에게서 흘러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오늘 기도하며 찬양하며 또 성찬으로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